혹시 이런 적 없으신가요? 밤에 잠자리에 누웠는데 갑자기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내가 언제까지 살 수 있을까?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걸까? 이런 생각이 꼬리를 물고 이어지면서 잠은 달아나고 식은땀만 흐릅니다. 나이가 오십을 넘고 육십을 넘어가면 참 묘한 기분이 듭니다. 주변 사람들이 또는 친구들이 하나둘 세상을 떠납니다. 병원에 가면 예전엔 듣지 못했던 병명들이 쏟아집니다. 거울을 보면 어느새 깊어진 주름이 시간의 흔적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문득 깨닫습니다. 아, 나도 이제 죽음이 멀지 않구나. 하지만 여러분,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십구 세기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칠십이 년의 생을 살다가 천팔백육십 년 폐렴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평생 독신으로 살았던 이 철학자는 죽음 앞에서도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반려견 아트만과 함께 프랑크푸르트 거리를 매일 걸으며 죽음에 대해 깊이 사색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죽음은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는 선물이다. 이 말이 지금은 이해되지 않으실 겁니다. 어떻게 죽음이 선물일 수 있단 말입니까? 오늘 이 영상에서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왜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는가? 둘째, 죽음의 본질은 무엇인가? 셋째, 어떻게 죽음 앞에서 당당할 수 있는가? 쇼펜하우어가 죽음 직전까지 평온했던 비결, 그리고 그가 우리에게 남긴 죽음에 대한 위대한 통찰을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조금은 가벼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남은 하루하루를 더욱 소중하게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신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인생 후반전을 더 지혜롭게 살아가는 통찰을 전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언제 죽음이 가장 무섭게 느껴지시나요? 혼자 있을 때입니까? 밤에 깨어 있을 때입니까? 아니면 병원에서 검사 결과를 기다릴 때입니까? 쇼펜하우어는 인간이 죽음을 두려워하는 이유를 정확히 꿰뚫어 보았습니다. 인간은 죽음 그 자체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의 물을 두려워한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태어나기 전 그 영겁의 시간 동안 당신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이 고통스러웠습니까? 아닙니다. 아무런 고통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죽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음은 단지 태어나기 전 상태로 돌아가는 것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알면서도 두려워합니다.
왜일까요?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의지가 살고자 하는 욕망 때문이다. 살아있고 싶다는 맹목적인 욕망이 죽음에 대한 공포를 만들어낸다. 우리 안에는 본능적으로 살고 싶어하는 힘이 있습니다. 이것을 쇼펜하우어는 생애의 의지라고 불렀습니다. 이 의지는 이성적 판단과는 관계없이 무조건 살아남으려 합니다. 마치 불에 손을 대면 자동으로 손을 빼듯이 우리 몸은 죽음을 자동으로 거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 살고 싶은 욕망이 너무 강하면 오히려 삶이 지옥이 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칠십 대 어르신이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육 개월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분은 살고 싶은 욕망에 사로잡혀 온갖 치료를 다 받습니다. 항암 치료로 머리카락이 다 빠지고 구토가 멈추지 않고 온몸이 쇠약해집니다. 남은 육 개월을 병원 침대에서 고통 속에 보냅니다. 쇼펜하우어는 묻습니다. 이것이 진정 삶입니까? 아니면 죽음보다 더한 고통입니까? 물론 생명은 소중합니다. 최선을 다해 치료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죽음을 지나치게 두려워하면 정작 살아있는 시간마저 두려움에 갇혀 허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현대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죽음 불안이 높은 사람일수록 우울증과 불안장애에 시달릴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죽음에 대한 공포가 현재의 삶까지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또 다른 질문이 생깁니다. 우리는 대체 무엇을 잃는 것이 두려운 걸까요? 쇼펜하우어는 냉정하게 답합니다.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죽음이 아니라 자신의 소유물을 잃는 것이다. 돈을 많이 모은 사람은 그 돈을 두고 가야 한다는 사실이 억울합니다. 자식을 키운 사람은 그 자식의 미래를 못 본다는 사실이 아쉽습니다. 명예를 쌓은 사람은 그 명예가 사라진다는 사실이 서러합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그 돈은 원래 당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빌려 쓴 것입니다. 그 자식도 당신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잠시 맡았을 뿐입니다. 그 명예도 허상입니다. 당신이 죽으면 삼 일이면 잊힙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은 빌린 것이고 죽음은 반납하는 것이다. 빌린 물건을 돌려주는 것을 왜 억울해하는가? 이 말이 냉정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진실입니다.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하는 진짜 이유는 죽음 그 자체가 아니라 우리가 평생 쌓아온 것들을 놓아야 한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그리고 쇼펜하우어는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만약 삶이 정말 좋은 것이라면 왜 사람들은 밤마다 잠들기를 갈망하는가? 생각해 보십시오. 잠은 작은 죽음입니다. 잠들면 의식이 사라집니다. 꿈도 꾸지 않는 깊은 잠에 빠지면 당신은 사실상 존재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잠을 두려워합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갈망합니다. 고단한 하루를 마치고 침대에 누워 눈을 감는 그 순간 우리는 평화를 느낍니다. 아무 생각도 하지 않고 아무 걱정도 하지 않고 그저 깊은 어둠 속으로 빠져듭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죽음은 깨어나지 않는 긴 잠일 뿐이다. 만약 잠이 두렵지 않다면 죽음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밤 잠들 때 이렇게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나는 지금 작은 죽음을 연습하고 있다. 그리고 이것은 전혀 무섭지 않다. 그렇다면 죽음은 정확히 무엇일까요? 쇼펜하우어는 평생 이 질문과 씨름했습니다. 그리고 칠십이 세의 나이로 폐렴에 걸려 임종을 앞두고서도 그는 책상 앞에 앉아 글을 썼습니다. 그가 마지막까지 탐구한 것은 바로 죽음의 본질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결론 내렸습니다. 죽음은 개체의 소멸이지 의지 자체의 소멸이 아니다. 무슨 뜻일까요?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당신이라는 사람은 죽습니다. 당신의 몸은 흙으로 돌아갑니다. 당신의 기억도 사라집니다. 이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묻습니다. 당신이 사라진다고 해서 생명 그 자체가 사라집니까? 아닙니다. 당신이 죽어도 나무는 자랍니다. 새는 노래합니다. 아이들은 웃습니다. 생명은 계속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것을 의지의 영원성이라고 불렀습니다. 개별적인 나는 죽지만 나를 통해 발현되었던 그 생명력, 그 의지는 다른 형태로 계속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파도와 같습니다. 바다에 파도가 일어났다가 사라집니다. 그 파도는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파도를 일으킨 바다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라는 파도는 일어났다가 사라집니다. 하지만 당신을 일으킨 그 근원적인 생명력, 우주적 에너지는 영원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죽음 앞에서 나를 잃는 것을 두려워한다. 하지만 나라는 것은 애초에 환상이었다. 이 말이 충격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잠깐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열 살 때 나와 지금의 나는 같은 사람입니까? 몸의 세포는 끊임없이 바뀝니다. 피부는 몇 주마다, 혈액은 몇 달마다 새로워집니다. 생각도 바뀝니다. 성격도 바뀝니다. 기억조차 흐릿해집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나입니까? 쇼펜하우어는 답합니다. 나라는 것은 일시적으로 묶인 생각과 감정의 다발일 뿐이다. 마치 강물처럼 끊임없이 흐르고 변한다. 강물을 생각해 보십시오. 한강은 언제나 그 자리에 있지만 한강을 흐르는 물은 매 순간 다릅니다. 어제 흘렀던 물은 이미 바다로 갔습니다. 오늘 흐르는 물은 새로운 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그것을 한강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매 순간 세포가 죽고 새로 생깁니다. 매 순간 생각이 바뀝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나라고 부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매일 밤 잠들 때마다 작은 죽음을 겪는다. 그리고 아침에 깨어나면 다시 태어난다. 어젯밤 잠들기 전의 당신과 오늘 아침 깨어난 당신은 연속되어 있다고 느꼈지만 사실은 잠이라는 무후의 시간이 그 사이에 있었습니다. 잠들었을 때 당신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아무 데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그 시간을 두려워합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그 시간을 갈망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것을 근거로 이렇게 주장합니다. 죽음은 긴 잠일 뿐이다. 우리가 매일 밤 평온하게 잠드는 것처럼 죽음도 평온하게 맞이할 수 있다. 실제로 임종을 맞이하는 사람들을 연구한 심리학자들에 따르면 죽음이 임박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평온함을 느낀다고 합니다. 마치 긴 여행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가는 것 같은 안도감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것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삶은 소풍이고 죽음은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우리는 이 세상에 잠깐 놀러왔습니다. 빌린 몸을 가지고 빌린 시간 동안 빌린 관계 속에서 살다가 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모든 것을 돌려주고 떠납니다. 이것이 억울합니까? 쇼펜하우어는 묻습니다. 당신이 태어나기 전 수십억 년 동안 당신은 존재하지 않았다. 그것이 불행했는가? 아닙니다. 불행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죽음 이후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사라지면 고통도 사라집니다. 걱정도 사라집니다. 두려움도 사라집니다. 쇼펜하우어는 이것을 완전한 안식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는 반려견 아트만과 함께 프랑크푸르트 거리를 걸으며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언젠가 나도 이 길을 더 이상 걷지 못할 날이 온다. 하지만 그것은 슬픈 일이 아니다. 긴 산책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것과 같다. 실제로 쇼펜하우어는 죽음을 앞두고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는 칠십이 세에 폐렴에 걸렸습니다. 의사는 회복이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담담했습니다. 그는 마지막 날까지 책을 읽고 글을 썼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마치 긴 하루를 마치고 잠자리에 드는 것처럼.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죽으면 세상은 어떻게 될까? 쇼펜하우어는 답합니다. 당신이 죽어도 세상은 아무 일 없다는 듯 계속된다. 마치 당신이 태어나기 전에도 세상이 잘만 돌아갔던 것처럼. 이 말이 서글프게 들립니까? 아닙니다. 이것은 오히려 자유를 주는 말입니다. 당신이 죽어도 세상은 계속됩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세상을 구원할 의무가 없습니다. 당신은 그저 당신의 삶을 살면 됩니다. 자식 걱정, 돈 걱정, 명예 걱정 내려놓으십시오. 어차피 당신이 죽으면 다 남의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죽음을 기억하라. 그러면 삶이 가벼워진다. 그렇다면 이제 핵심 질문입니다. 어떻게 죽음 앞에서 당당할 수 있습니까? 쇼펜하우어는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합니다. 첫째, 욕망을 줄여라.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욕망이 클수록 죽음이 두렵다. 왜냐하면 잃을 것이 많기 때문이다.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사람은 잃을 것도 없습니다. 그는 죽음 앞에서 자유롭습니다. 하지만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은 다릅니다. 재산이 많으면 그 재산을 두고 가야 한다는 사실이 억울합니다. 지위가 높으면 그 지위를 잃는다는 사실이 아쉽습니다. 명예가 있으면 그 명예가 사라진다는 사실이 서럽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소유를 줄여라. 그러면 죽음이 가벼워진다. 이것은 가난하게 살라는 뜻이 아닙니다. 집착을 버리라는 뜻입니다. 돈이 있어도 그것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어차피 빌린 것입니다. 자식이 있어도 그들에게 매달리지 마십시오. 그들은 당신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명예가 있어도 그것을 과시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죽으면 삼 일이면 잊힙니다. 쇼펜하우어는 평생 독신으로 살았습니다. 그는 가족도 없었고 재산도 많지 않았고 생전에는 유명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유로웠습니다. 잃을 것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반려견 아트만 하나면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매일 산책할 수 있는 두 다리면 충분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정말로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대저택입니까? 아니면 따뜻한 잠자리입니까? 산해진미입니까? 아니면 따뜻한 밥 한 끼입니까? 수억의 재산입니까? 아니면 병원비 걱정 없는 정도의 여유입니까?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필요 이상의 것은 모두 짐이다. 그 짐을 내려놓아라. 둘째, 매일을 마지막 날처럼 살아라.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고 살아라. 그러면 후회가 없다. 만약 오늘이 당신의 마지막 날이라면 당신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남의 눈치를 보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쓸데없는 걱정을 하시겠습니까? 아닙니다. 미루던 일을 계속 미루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당신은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 것입니다. 하고 싶은 말을 할 것입니다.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날 것입니다. 먹고 싶은 것을 먹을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실제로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일어나면 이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일 수도 있다. 그래서 그는 매일을 후회 없이 살았습니다. 하고 싶은 글을 썼습니다. 읽고 싶은 책을 읽었습니다. 아트만과 산책을 나갔습니다. 그리고 칠십이 년 후, 정말로 마지막 날이 왔을 때 그는 아무 후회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미 매일을 마지막 날처럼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내일 아침 눈을 뜨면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이다. 그러면 어떤 기분이 드십니까? 하찮은 일에 화가 나십니까? 아닙니다. 남의 말에 상처받으십니까? 아닙니다. 미루던 일을 계속 미루십니까? 아닙니다. 죽음을 기억하면 삶이 선명해집니다. 셋째, 죽음을 일상에서 연습하라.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매일 밤 죽음을 연습한다. 잠이 바로 그것이다. 잠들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은 침대에 눕습니다. 눈을 감습니다. 그리고 의식이 서서히 사라집니다. 그 순간 당신은 어디에 있습니까? 아무 데도 없습니다. 꿈도 꾸지 않는 깊은 잠에 빠지면 당신은 사실상 존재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그것을 두려워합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갈망합니다. 고단한 하루를 마치고 모든 걱정을 내려놓고 그저 깊은 어둠 속으로 빠져드는 그 순간을 우리는 평화라고 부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죽음도 마찬가지다. 깨어나지 않는 긴 잠일 뿐이다. 그렇다면 오늘 밤부터 이렇게 해보십시오. 잠들기 전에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나는 지금 작은 죽음을 연습하고 있다. 그리고 이것은 전혀 무섭지 않다. 오히려 평화롭다. 그리고 아침에 눈을 뜨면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나는 다시 태어났다. 오늘 하루는 보너스다. 이렇게 매일 죽음을 연습하면 진짜 죽음이 왔을 때 당황하지 않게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실제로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는 매일 밤 잠들 때 죽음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깨어날 때 감사했습니다. 아, 나는 또 하루를 받았구나. 이렇게 칠십이 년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그는 평온하게 눈을 감았습니다. 마치 평소에 잠들듯이. 넷째, 의미 있는 흔적을 남겨라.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죽음이 두려운 이유는 아무것도 남기지 못하고 사라질까봐 두렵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무언가를 남기십시오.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됩니다. 자식에게 따뜻한 기억을 남기십시오.
이웃에게 친절한 인상을 남기십시오. 세상에 작은 선행을 남기십시오. 쇼펜하우어는 책을 남겼습니다. 그는 생전에 유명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책은 팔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칠십이 세까지 글을 썼습니다. 그리고 죽은 후 그의 사상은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백만 명이 쇼펜하우어의 책을 읽습니다. 그는 죽었지만 그의 생각은 살아있습니다. 여러분도 무언가를 남기십시오. 책이 아니어도 됩니다. 손자에게 들려준 이야기 하나, 이웃에게 건넨 따뜻한 말 한마디, 길가에 심은 나무 한 그루. 이런 작은 것들이 당신이 살았다는 증거가 됩니다. 그리고 당신이 죽은 후에도 그 흔적들은 남아서 누군가에게 위로가 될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 죽음은 끝이 아니라 변화일 뿐이다. 오늘 우리는 쇼펜하우어와 함께 죽음이라는 무거운 주제를 탐험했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죽음이 조금은 덜 무섭게 느껴지시나요? 쇼펜하우어는 칠십이 년의 생을 살면서 죽음을 깊이 사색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깨달았습니다. 죽음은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과정이라는 것을, 우리가 매일 밤 잠들듯이 언젠가는 긴 잠에 들 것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잠은 고통이 아니라 평화라는 것을. 쇼펜하우어는 반려견 아트만과 함께 마지막까지 산책을 나갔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는 두렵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미 매일 죽음을 연습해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이제 죽음을 다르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변화입니다. 죽음은 적이 아닙니다. 스승입니다. 죽음을 기억하면 삶이 선명해집니다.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고 사십시오. 그러면 하찮은 일에 화내지 않게 됩니다. 쓸데없는 걱정을 하지 않게 됩니다. 미루던 일을 미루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이 정말로 왔을 때 당신은 후회 없이 눈을 감을 수 있을 것입니다. 쇼펜하우어처럼 오늘의 이 긴 이야기가 죽음 앞에서 떨고 있던 마음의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죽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오늘을 온전히 사십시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인생 후반전을 더 지혜롭게 살아가는 통찰을 정기적으로 전해드립니다. 오늘 밤 지혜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